아, 전화 받으셨구나. 예, 전화 왔어요. 아니, 택배로 오신다고 했는데. 전화 됐지만은, 고맙습니다. 용지? 용지 가져왔어요? 안녕하십니까, 쌍용꼬마입니다. 자, 거의 뭐 준비 다 했습니다. 준비 다 하고 라이브 한번 켜봤어요. 한 분 계시네. 누군지 잘 모르겠지만 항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이 어버이날이잖아요. 집에 어른들한테 용돈 좀 붙어드렸나요? 아, 저는 뭐 완전 불효자가 돼가지고 이 죄를 어떻게 해야 될지 걱정입니다.
황새치 뱃살입니다. 메까도르. 황새치 뱃살. 이거 메까도르죠. 메까도르는 참다랑어는 아니고요. 황새치예요. 새치가. 근데 요 색깔이 요렇게 하얀 색깔이 있는 게 아마 100마리 중에 7, 80마리가 요렇게 하얀 색깔이 있는 거고, 여기 이제 크릴새우를 많이 먹으면은 약간 주황빛이 나는 게 있어요. 홍색빛이 나는 거. 그런 건 조금 드물죠. 이게 씹는 식감은 오돌도돌 해가지고 남성분들은 그냥 그닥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여성분들은 좋아하십니다. 여자 손님들 오면은 무조건 필히 나가는. 또 이게 빠지면은 사람들이 뭐 참치를 안 준 거라 생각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냥 깔고 가는 부위죠. 손질은 정육이나 비슷합니다. 참치는. 근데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해보니까 수산 기술 있죠. 활어 기술. 그게 더 고급입니다. 그게 더 어렵습니다. 제가 못해서 그런지 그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정육하시는 분들은 이 참치는 금방 합니다. 한 일주일이면 합니다. 그게.
막 벗기고 껍질 벗기고 비슷합니다. 그 뼈 기름 한 번만 타면은 그냥 바로 알아볼 수 있어요. 항상 회칼이나 사시미 칼은 순간 실수하면은 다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아직 뭐 내 인생에서의 최고의 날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좀 편하더라고. 근데 누군가는 벌써 최고의 날은 지나갔다 그러는데 그렇게 생각하기 싫습니다. 자, 요렇게. 그다음에 이제 해동기에 예쁘게 쌓아야 돼요. 어제 정수라 노래 그 뭐야 몇 번 불렀는데 어렵더라. 와.
왜요?
예. 내 사랑을 본 적 있나요? 이것은 울대 참치 보면 여기 목에 이렇게 머리 마감 있잖아요. 너구리 밑에 이렇게 있는 울대살이에요. 뼈가 왕관처럼 생겨 있거든. 아, 안녕하세요. 아, 유리님 안녕하십니까? 여기 울대살이에요. 울대살. 안녕하세요, 블리님 반갑습니다. 요거는 이제 뼈가 왕관처럼 생겼는데 이 울대를 이렇게 뼈대로 파면은 그 소고기로 따지면 아롱사태 정도 딱 나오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근데 지금 아직 소금물 해동이 덜 돼가지고 일단 껍질을 까야 돼요. 얘들 껍질은 비듬이 겉에 없어요. 이렇게 일반 생선하고 달라요. 안에 파면은 안에서 이렇게 생선이 있는 거고 엄청 단단해. 칼이 잘 안 들어가. 이게 거의 갑옷이에요. 갑옷. 얘들이 엄청 진짜 신기한 물고기예요. 상어도 이런가?
저희 포항에서는 고래고기, 상어고기가 돔베기라 그래서 먹거든요. 일반인들이. 하도 얼굴 얘기해가지고 오늘 라이브 한번 켜봤습니다. 완전히 상태가 메롱이네. 어제 8시까지 모은다고. 아, 신역사, 아, 진짜. 권선비하고 신역사하고 내가 가장 좋아하는 친구들 아닙니까? 어제는 손님이 별로 없었어요. 원래 하루 없으면 하루 좀 있거든요. 껍질. 껍질 먼저 까는 거예요. 예, 거의 살을 붙이라 고기랑 똑같아요. 껍질. 어제 우리 단체 손님 6분 없었으면 망했지. 아, 요즘 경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리고 뭐 가정의 달에는 돈 들어갈 게 많잖아요. 어린이날이다, 뭐 스승의 날이다, 어버이날이다. 집에 어른들 챙겨야지, 자기 가정 챙겨야지. 돈 많이 들어가죠? 뭐 저는 할 말 없습니다. 뭐. 나쁜 놈이래가지고 언젠가 다 보답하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발 기 안 죽고 씩씩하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아들이나 뭐 내 핏줄이니까 뭐 그런 걱정 안 하는데, 그래도 미안하죠. 미안한 마음 항상 가지고 있죠. 바보 소리 나잖아요. 칼이 잘 안 나네.
이게 울대 갑옷입니다. 네, 엄청 셉니다. 딱딱해요. 그리고 비듬 아까 말씀드렸죠? 비듬이 이 안에 있어. 오늘 아침에 운동 가셨어?
네.
부지런하구만. 우리 파이터 누님은 아침에 뭐 했을까요?
10분만 있고 너무 그렇고.
그렇죠?
응, 맞아.
재미없죠? 일단
낮잠을 자고 와야 되는데.
너무 처져. 집에만 있으면 우울해. 뭐 움직여야 돼요, 나와서.
낮잠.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요 뼈 있죠? 요 뼈를 탈 거예요. 요 뼈를 요렇게. 그러면 울대가 양쪽 두 개 일단 먼저 나와요. 이게 잘 붙여서 파야 돼. 일단 살짝 한 번만 놓고 길을 여기까지 완성. 아직 해동이 덜 됐네요. 꽝꽝 얼었어.
와, 잘 팠다. 아, 잘 팠어. 자, 요렇게 한쪽 면은 요 왕관뼈 이렇게 날개뼈 있죠? 하면은 요렇게 나와요. 이게 칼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면 별로 안 좋은 거예요. 살짝 들어갔는데 고수이면 고수일수록 한 방에 그냥 한 칼에 그냥 나가는 겁니다. 한 칼에. 비싼 부위 뭐 소고기도 마찬가지고 참치 같은 것도 마찬가지지만은 이 한 칼에 돈이 어떻게 날아가느냐 달렸어. 막 칼빵 막 여러 개 놔버리면 큰일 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막 제거를 해야 되겠죠. 이 막도 거의 초로 따 쓰지 비슷합니다. 완전 어마어마하게 질깁니다.
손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올라오는
그거 자쿠를 사모님 자쿠 올렸어요?
장했어요. 네.
간판 켰어요? 올렸어요?
간판 아, 간판
간판 올리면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우리 사모님 여기 있습니다.
아,
우리 가게 사모님이 한 분 계시는데요. 큰 사업하시다가 <laughs> 아이고 큰누이
엄마 한 번씩 없어가고.
이리 오세요. 이게 반. 예. 그러면 손 올라가고 간판도 커지고요.
왜 안 올라오나 했네.
예. 그렇게 하나하나 알아가는 거죠 뭐. 이제 비가 그쳤으니까 날씨는 진짜 기가 막히게 갑자기 더워질 것 같은 분위기. 과감하게 잘못된 거는 버리는 용기가 필요하지. 두 번 실수는 안 하지. 잘 몰라요, 이 부위를 사람들은. 강남 같은 데 가면 한 점에 막 3만원씩 5만원씩 이렇게. 나는 방송 시작하셨는데 무슨 방송이에요, 누나? 몰라요? 지금 우리 큰 누님께서는 방송하시면서 코다리찜 하고 있어요. 어제는 목전지, 안녕. 목전지 훈제 해주셨어요. 맛있게 잘 먹었어요. 맨날 뭐 라면 먹고 사는데 그래도 이모 때문에 우리 파이터 이모가 닭고기도 지금 방송 키고 있어. 혼자 지금 혼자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은 코다리찜 해준다 했어. 아, 맞다. 두 번째 울대. 두 번째 울대입니다. 주방에 뭐 필요한 거 있거나 홀에 필요한 거 있으시면은 칠판에 적어주세요. 내가 모르는 거 있으면은 장 보러 갈 때 빠진다. 보통 4시부터 12시까지 영업하는데요. 손님 없으면 12시 전에 그냥 마칩니다. 왜냐면은 비효율적입니다. 그거 뭐 늦게 손님 한 팀 받아가지고 손님 있을 때까지 뭐 한 팀 있는데 24시간 있는 건 아니잖아요. 빨리 그 다음날을 생각해야 되는 거죠. 인건비도 솔직하게 장난 아니고, 아니면 과감하게 빨리 접어버리시. 우리 집 앞에 보면은 완전 맛집이 있거든요. 그렇게 해요.
나머지는 이제 잘 파가지고 이렇게 덩어리씩 상품을 만들면 돼요. 끝. 다 봤습니다. 울대살 끝난 거예요. 이제 모든 오늘 장사할 해체 부위는 다 했고요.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오늘 목요일이죠. 뭐 연휴 쉬시고 일하시느라 힘들겠지만 힘내시고요. 또 목요일 금요일만 또 일하면 또 토요일 일요일 쉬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쌍용꼬마였습니다.
한번 여기까지 꼬실꼬실.